인생이란 무엇인가? 4월 21일. 1. 우리의 그리스도교적 세계가 직면해 있는 사회체제의 개혁의 골자는 사랑으로 폭력을 대신하는 것, 폭력과 그 폭력의 공포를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니라 사랑을 바탕으로 한 삶이 가능하며 그래서 더욱 즐겁고 더욱 축복받고 있음을 인정하는 데 있다. 2. 그들 자신이 스스로를 가엾게 여기고 있는 것, 즉 재산, 가족, 아름다움, 건강, 세속적 명예를 상실하는 것에 대해 그들을 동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진정으로 가엾은 상태, 즉 도덕과 예지의 순수함과 좋은 습관을 잃은 것에 대해 동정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관계는 그들에게 대한 자신의 의무를 실천하는 데 꼭 필요하다. 3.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나의 계명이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너희보다도 나를 먼저 미워했다는 것을 알아두어라. 너희가 만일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면 세상은 너희를 한 집안 식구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내가 세상에서 가려낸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15장 17절에서 19절. 4. 사람들은 흔히 사랑 없이 남을 대해도 괜찮은 경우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경우는 절대로 없다. 사물을 대하는 데는 사랑이 없어도 무방하나, 즉 사랑 없이 나무를 베고 벽돌을 만들고 쇠붙이를 쳐도 괜찮다. 그러나 사람을 대하는 데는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 그것은 함부로 꿀벌을 다뤄서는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벌의 성질에서 보아 만약 그것을 함부로 다룬다면 벌도 다치고 인간도 다친다. 인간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이것은 인간들의 서로에 대한 애정이야말로 인생의 근본 법칙인 이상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분명히 인간은 일할 생각만 있으면 일할 수 있지만 사랑의 실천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없이 사람을 대해도 괜찮다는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 남에게 무언가를 요구할 땐 더욱 그러하다. 사람들에 대해 사랑을 느끼지 않을 때에는 가만히 앉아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거나 무엇이든 하고 싶은 일을 해도 되지만 적어도 사람만은 상대하지 않는 것이 좋다. 배가 고플 때는 음식을 먹어야 유익한 것처럼 사람을 대하는 데도 오직 사랑이 뒤따라야 유익한 인간관계가 이루어진다. 한번 사랑 없이 사람을 대하기 시작하면 결국 사람들에 대한 잔인함과 냉혹함에 한계가 없어지고 너 자신의 고통에도 한계가 사라질 것이다. 5. 그리스도의 가장 중요한 계율인 원수를 사랑하라가 실제로 지켜지는 것을 보기 전에는 나는 절대로 그리스도교도라고 자처하는 자들을 진정한 그리스도교도로 인정할 수 없다.
6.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 즉 온갖 종류의 폭력과 강제, 형벌, 심지어는 사형이라는 살인행위가 사라지기 전에는 사랑의 가르침은 단순한 구호에 불과하다. 7. 아무리 최고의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라 해도 아무리 작은 악도 결코 행해서는 안 된다. 파스칼. 8. 일찍이 세상에서 일어났던 가장 파괴적인 잘못은 정치학을 도덕학의 범주에서 분리한 일이다. 퍼시 셸리. 9. 세상과 타협하기 위해 끝없이 현재의 삶을 지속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그런 삶을 살면 너는 사랑의 나라를 멀리하는 것이 된다. 사랑의 나라를 가까이 불러올 수 있는 삶을 살아라. 그런데 그처럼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활을 폭력이 아니라 사랑 위에 쌓아야 한다.